이렇게 침착해, 침착해. 이렇게, 으악! <laughs> 네! 순이랑 놀자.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타오르기. 예! <laughs> 우와, 빼기, 더하기, 나누기, 곱하기. <laughs> 순이가 과연 끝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바로 출발! 수학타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초등학생 맞춤형입니다. 올라갈수록 수학 문제가 어려워져요. <laughs> 깡총, 깡총. 오, 1 더하기 1은 귀요미. 아! <laughs> 친구 사선송이 났어. <laughs> 그러면 1 더하기 1은 2. 오, 친구들 문제 잘 푸는데 <laughs> 부서졌어. <laughs> 5 더하기 4는 9. 우와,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더 재밌는데? 초보분들은 수니는 초보 아니니까 이쪽으로 올라갈래. 이렇게, 이렇게, 깡총! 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와, 점프맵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재밌다. 우와, 이제 수학 문제들이 많이 많이 나와. 수니는 1초 만에 고르기. 8 더하기 4는 12, 10-6은 4, 1 곱하기 1은 1. 이거는 18. <laughs> 수니 잘했어. 나는 왕년에 수학 왕이었다고. 이렇게 이렇게 점프 점프. 친구들, 순이랑 같이 수학 문제 맞추면서 올라갑시다. 어? 이건 옆뛰기인가? 응? 이쪽으로. 이쪽. 어? 우와. 야, 우와. 벽에 부딪히고 올라가기. <laughs> 오, 여기는 피 깎이면 치료되는 건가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순이는 이쪽으로 가야지. 거미처럼. 오? 이거 생각보다 좀 쉬울 것 같은데? 이렇게! 점프! 9 곱하기 8은 72! 12 곱하기 2는? 친구 가르쳐줬어! 9, 9, 82, 9, 9, 82, 9, 9, 꼰, 맛있는 9, 9, 꼰! <laughs> 친구 다 됐어! 어디로 가지? 아, 여기 예쁜 방울방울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울 모드. 왼쪽에 있는 블럭을 보면서 따라갑니다. 이쪽으로. 우와! 여기 투명하게 있잖아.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친구 피가 별로 없어. 친구 조심해서 와. 나도 이렇게 막 자꾸 떨어지잖아. <laughs> 그렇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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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자꾸 떨어져. 오랜만에 하니까 어려워. 이렇게 침착해, 침착해. 이렇게, 으악! <laughs> 네! <laughs> 피가 다 깎였잖아. <laughs> 다시 올라갑니다. <laughs> 1 더하기 1은 2! 이번에는 실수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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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피! 아, 안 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왔다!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하지만 수니 멈출 수 없지. 가자, 친구들! 40 곱하기 10은 40! 아, 400! <laughs> 깜짝이야! <laughs> 그 다음은 12 곱하기 1은 이거지! 오, 역시! 뭐야? 깜짝 놀랐잖아! 이거 뭐야? <laughs> 친구들, 가자, 가자! 투명한 사다리를 밟고 용차, 용차, 용차! 이거 친구 따라가야겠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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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수학 문제가 없는데? 끝난 건가? 이쪽으로 올라가면 어? 수학 문제 달라고! 수니는 수학왕이라고! 가자, 가자. 친구 뭐해? 가자! 이렇게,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 오늘 여기에 수학 못하는 도리랑 진이도 데려왔어야 되는데. 공부해, 공부! 도리 진이! <laughs> 수니는 갑니다. 달려, 달려! <laughs> 쇽쇽, 쇽쇽, 쇽쇽. 이제 진짜 수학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어머야, 오! 이거 수학 문제야! 24 곱하기 47, 24 곱하기 47? 끝자리는 똑같이 8이잖아! <laughs> 어떡해! 와! 친구 가르쳐줬어! 친구 덕분에 살았다! <laughs> 24 곱하기 47은 1128! 그럼 그 다음 문제는? 오, 이거 쉽잖아! 11 곱하기 2는 12! 아니, 22! <laughs> 그 다음은 끝이다! 오! 이렇게? 이번에도 문제들이 쭈르륵 있어. 오, 50 더하기 50은 100! 90 곱하기 2. 수니 이거 잘할 것 같은데? 0! 0이지롱 0 0 0 0 0 좋겠지? <laughs> 오, 문제들이 역시 초등 수학이라서 엄청 쉬운데? 오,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다. 점프! 동그라미를 밟고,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laughs> 안 돼, 안 돼! 오, 여기 문제 또 있다. 오, 84 더하기 4는? 친구 맞춰봐. 레몬 가래떡 맞춰봐, 맞춰봐. <laughs> 88. 오, 이렇게. 뭐야? 여기 아이템 있었잖아. 나 아이템 써봐야지. 이렇게. 오! 한 번에 올라왔다. <laughs> 이제 간다. 마지막을 향해서 용차 용차 용차. 뭐야, 이거 너무 얇은데? 이렇게 이렇게. 무서워 무서워. 깜짝깜짝. 오, 역시 수니 점프맵 실력 죽지 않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와, 이게 진짜 나왔다. 이렇게 63 곱하기 10은 이거! 흐흐흐흐, 630이지! 다음은 70 곱하기 70은 1400! 아니, 아니야! 깜짝 놀랐어! 1400이 아니잖아! 다시 올라가서. <laughs> 깜짝 놀랐어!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 흔들, 살려주세요! 아, 네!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얇은 곳에서 바로 헛해졌어! <laughs> 언제서까지 다시 올라가냐고! 아무래도 아이템 주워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다시 깡총깡총. 이렇게. 수니가 다시 돌아왔다! 예! <laughs> 70 곱하기 70은 7, 7, 49, 4900! <laughs> 와, 저기 태초마을까지 갔다 왔잖아! <laughs> 이제 여기서 마지막. 안 돼! 떨어질 뻔했어. 아, 안 돼, 안 돼. 이거 왜 이래? 너무 무서워. 다시 올라간다! <laughs> 수니 다시 간다! 뭐야, 여기 끝이었는데 방금 떨어졌던 거야? <laughs> 다시 이렇게 해서 조심조심. 안 돼, 조심조심. 아, 조심조심. 떨어지면 안 돼요. 아, 긴장돼. <laughs> 도착했다. 수니 만만세. 수학타워를 깨신 것을 축하합니다. <laughs> 여기 양탄자. 양탄자 나 가지고 싶은데? 양탄자 주세요. 달라고. 나 타워 깼는데 왜 양탄자 안 줘? <laughs> 예? 모르겠다. 친구들, 그럼 수니처럼 수학타워 깨려면 수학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럼 안녕. 오늘 공부 끝! 예! <laughs>